됐다 됐다 됐다.
어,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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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날아올라 하늘 멋진 달이 될래.
믿을래요. 와! 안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와!
아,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뒤로 가면 돼, 뒤로 가면 돼.
여보세요?
걱정 마. 뒤로 가면 돼, 뒤로 가면 돼. 자, 간다!
야, 근데 여기 활주로가 너무 짧아. 활주로가 너무 짧아.
그래서 오른쪽으로. 오! <laughs> 어! 따라! <laughs> 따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따라, 따라. 이제 여기서.
야, 근데 이거 부서지기 일보 직전인데?
괜찮아, 이제, 이제 활주로, 활주로 확보했어.
터지기 일보 직전이야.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간다, 간다, 간다. 파란 하늘 위로 날아 날아가겠죠.
강해 말의 하늘을 날.
우후! 와! <laughs> 야, 기름 구해, 기름 구해. 괜찮, 괜찮, 할 수 있어. 아, 창기 더 남아있어.
야, 자기장 우리 편이야. 자기장 우리 편이야.
자기장은 우리 편. 어, 빨리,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택시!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활주로는 열렸어. 활주로 열렸어. 오, 날아올라, 날아올라.
오! 와! <laughs>
손바닥에 감춘 에이케이.
오줌을 싸다가 그러면 똥도 같이 나오면 민호.
아, 내 진짜, 내 진짜.
<laughs> 회복, 회복, 회복하고 가자.
야, 근데, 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니요, 저희 라이트 형제인데요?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아! 오케이, 돌아서 돌아, 좋아. 오히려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야, 왜, 활주로, 활주로.
어, 잠깐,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간다! 간다요! 나이스! 드디어 떴다! 우리 라이트 형제가 해냈다! 라이트 형제가 해냈다! 어, 좋아, 좋아.
역시, 역시 도전을 해야지 성공할 수 있단 말이에요.
경치 좋아. 맞아. 실패는 성공의 어머님이라 했어. 어.
오케이. 자, 총 꺼낸다. 총 꺼냈고. 오케이, 아이언 사이트.
오케이, 다 쏴! 다 쏴! 죽여주려 해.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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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어, 우리 쏜다, 우리 쏜다. 어, 이 싸가지 없는 자식이. 이 싸가 다시 돌아, 돌아, 돌아.
어, 싸우지 않는다, 새끼.
야, 쟤 죽여버려, 죽여버려.
어, 보이다.
쏴버려! 쏴, <laughs> 너 좀 쏴봐.
어, 소리 힘들어. 야! 야, 이렇게 생겼어!
아!
야, 이거 이렇게 생겼어!
<laughs>
안 보여, 안 보여!
와,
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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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이래? 이거 비행기 왜 이래?
도망가, 안 보여!
도망가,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
안 보여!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
어, 이거 일단 도망가.
작전상 못해, 작전상 못해, 작전상 못해.
좀 이따 다시 온다. 좀 이따 다시 온다.
<laughs> 자, 지금 다시 가. 어, 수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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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다. <laughs>
아, 핵이야, 핵이야! 핵이야, 근데!
핵 아니야, 핵?
핵이야, 핵이야, 핵이야!
핵이야, 봐보자. 핵 아니야?
핵이야, 핵! 알, 플레이어 신고. 부정 프로그램 사용. 신고. 예, 신고 완료.
어, 진짜 핵이야, 이거?
어, 진짜 핵이야.
진짜 핵이야?
어, 진짜 핵이라니까. <laughs> 아, 우리 핵 맞아서 죽었다고!
핵 만난 거야, 우리?
<laughs> 하다가. 어, 내놔.
너라고?
내놔.
아, 내놓으라고? 뭐야? 뭐야, 쟤 왜 쳐맞았어? 뭐야, 왜 죽어? 야, 둘 다 왜 죽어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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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아! 야, 살려줘! <laughs> 살려줘! 살려줘, 규환아! 살려줘, 규환아!
야, 뭐야? 야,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살려줘, 규환아!
아, 너희들 죽었어!
<laughs> 리오 뭐 하는데?
리오 안 살리고 뭐해! 움직임이 다 예상이 가. 움직임이 다 예상이 가.
이러고 있으면 너네 갑자기 서로 싸우는데 <laughs> 갑자기 꼴 받네 하면서 둘이 싸우는데 이거 그거 아니야? 야, 싸우지마, 싸우지마. 야, 싸우지마. 아, 야, 때렸냐? 아, 왜 때리는데?
아, 아 때렸냐?
아, 아 때렸냐?
아니, 저 새끼가 먼저 때렸다고!
<laughs>
<laughs> 우리한테 쏘는 거 아니지?
맞아, 우리한테 쏘고 있어. Somebody help me please, man.
너구나.
또 쏜다.
아, 나 진짜 개무서워하네.
어, 들어왔다.
야, 이거 사람 전화!
Goodbye, man.
오케이, 한 명 다운.
<laughs> 야, 뭐야? 야, 너였냐? 야, 너였냐? 너였냐? 야, 너였냐? <laughs> 어, 방금 에임 오졌다 진짜. 근데 에임 오졌다. 야, 이 아파트는 우리 닌자단이 먹는다. 알았나? <laughs> 소리가 작다.
마이크 터진 거 봐.
알았나? 소리가 너무 작다. 알았나? 오케이. 김재원 등장.
일 층, 일 층에 사람 있을 수도?
두르등장.
일단 권총이라도.
뭐야? 어?
뭐냐? 아, 뭐야. 아, 재원이가 죽인 거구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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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재원이가 죽은 거야, 멍충아. <laughs>
아, 그래? 뭐냐?
이 친구의 이름은 김수봉입니다. 배그에서 엄청난 실력을 보여주고 있죠. 현재 이분은 일 킬을 한 상태이고 이 학교랑 아파트에서 사 킬을 하는 순간 오천 원을 가져가게 될 겁니다. 과연 이 김수봉 선수는 사 킬을 해서 오천 원을 가져갈 수 있을까요? 저 침착해요, 침착해요.
아, 아니, 앞에 그게 없어.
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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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거 이거 가야 됩니다. 이거는 가야지. 이거는 못 참지. 이건 못 참지. 이건 참치 마요네즈. 와, 이건 야, 차를 타지.
어, 차로 밀어서 삼 킬.
차, 오, 여기 앞에 연막탄! 과연 김수봉 선수는 여기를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 김수, 김수봉! 김수봉 상대가 앞에 있어요! 김수! 아! 이게 뭔가! 아! 아, 가방 먹, 가방 먹을 사람.
어, 뛰어서. 나, 너, 너가 먹을래?
어?
어, 그래.
<laughs> 너 왜 무서워해 나를? 너 내가 무서워?
<laughs> 아니, 어.
너 내가 무섭니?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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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너, 너 내가 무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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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네.
<laughs> 너 내가 내가 무서워?
아, 내가.
<laughs> 내가 무섭냐?
나 아니, 안 무서워. 가만히 있어, 그냥.
<laughs> 내가 무섭다 봐.
아, 쫓아오지 마, 제발. <laughs> 제발 쫓아오지 마.
<laughs> 내가 무섭니?
아, 쫓아오지 말라고. <laughs> 어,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사과해.
사과의 의미로 일단 이거 줄게. 나 눈 쏘고 싶은 느낌 있어가지고.
사과해.
그거 선물이야.
됐어. 어차피 또 죽일 거잖아. 아니야, 줘.
<laughs>
여기 여기 왜 왔냐, 우리?
궁수가 되고 싶은 자는 나에게.
아, 전직이야?
매직 옐로우!
어, 씨.
어! 어! <laughs> 저 사람 지가 죽인 줄 알고 뿌듯해하고 있겠지? 궁수가 되고 싶은 자는 나에게.
재, 재원이한테 팀 킬 당했어.
이겼다.
야, 거기 오른쪽에 있지 않았냐?
빰빰빰빠밤.
재원이 한번
빰! <laughs> 빰빰빰빰.
잡았네.
메, 메이플 스토리.
스토리.
메이플 스토리.
내 쪽, 내 바위, 내 앞에 있는 바위.
야, 내가 나 알아서 잡아볼게. 수빈아, 나 간다. 갔다 올게. 복수하고 올게.
나왔는데? 나왔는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재원이 쪽 보고 있다.
이것도! <laughs> 내, 내 오토바이! <laughs> 내 오토바이 바위에 꼈어. <laughs> 수봉이가 다 잡는다고? 어, 어, 어. <laughs>
안녕하세요.